네, 앉아.
초아 입양 금방 가겠다.
미국 뉴저지에서 초아의 입양 문의가 있었어요.
걔네들이 초아 괴롭힐까봐 걱정.
초아의 손.
여보 연락 왔어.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작년 크리스마스에 동네 근처 OMD 스튜디오에서 유기견 입양 증진을 위한 증명사진 이벤트에 당첨돼 촬영을 했는데 코로나 여파로 입양 문의가 줄어든 상황에서 초아에겐 정말 감사한 기회였답니다.
기다려. 기다려. 먹이 갖고 가면은 좋아. 기다려.
전문가 선생님.
좋아, 기다려. 앉아. 앉아. 원래 키우는 애도 있으세요?
아니, 강아지를 처음 키워봐요.
아, 근데 어떻게 임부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게나 말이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사진이 예뻐?
대박.
우와, 이거 영화 속에 나오는 강아지 같아. 초아 입양 금방 가겠다.
여보.
왜?
왜? 할 말 있어.
뭐?
중요한 일.
긴장돼. 네?
초아 입양한 진짜 입양 신문이 왔어. 진짜 입양.
어디서?
미국에서. 임보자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초아 관련해서 요청드릴 사항이 있어요. 미국 뉴저지에서 초아의 입양 문의가 있었어요. 초아 사진 보고 홀딱 반하셨대요. 다만 입양 희망자 가족 중에 어린아이가 3명이래요. 어린이와 만났을 때 초아 영상이 되게 궁금한가 봐.
나는 걔네들이 초아 괴롭힐까봐 걱정되는데.
초등학교 5학년이면은 괴롭힐 나이 아니야.
초아가
봐봐, 집도 엄청 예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입양 문의가 완전 뚝 끊겼대. 되게 중요한 기회라고 하더라고.
어떡해, 초아야 너 가냐?
근데 그거만 있으면 바로 입양 갈 수 있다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 내가 어린애처럼 연기 안 할게.
초아야 안녕.
초아야 안녕. 초아야 손. 손. 초아야 hand.
몇 살이라 그래요, 뭐?
8살. I'm 8 years old.
좋아. 그거 뭐지? 아기 하는 건 페북에 올리면 진짜 해볼까?
응. 응. 근데 몇 살 정도 얘기해야 돼?
거의 갈 곳에 제일 어린 친구가 초등학교 5학년.
아니, 하고 오늘 중에 그렇고 선물 하나 주면 좋겠다. 아이스크림 케이크.
쿠폰으로?
응.
좋아. 야, 오케이.
채팅으로 쳐서 보내줘. 사진이랑 그 내용을 쳐서 보내주면은
진짜 가사야?
너무 뭐야?
검색해봐.
왜 내 손에서 치약 냄새 나지? 여보 치약 나한테 뿌렸지?
응.
아, 여기 치약 꼈어.
올렸어.
진짜?
토할 것 같아.
왜 안 눌려? 좋아요.
배 아파. 배 아파.
왔어? 좋아요 눌렀어?
아니, 배 아파. 좋아요 눌렀어.
아니 말고 애기 엄마.
애기 어머니, 저 좀 만나주세요.
여보 연락 왔어.
진짜?
응.
진짜 방금 왔어?
세부 페메로 왔어.
아 진짜로? 몇 살 아이 있으시?
지금 물어보고 있어.
대박!
저희는 한강공원 나들목이 입구래.
거기 좋아, 거기 좋아. 글로 가자, 우리가.
맞죠? 아, 저희가
전화 왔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답장을 치고 있었는데 좀 느리게 쳤나봐요. 아, 너무 감사해요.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말 걸기가 좀 쉽지 않아가지고. 30분까지.
30분까지?
응.
그러면은 우리 지금 나가면 돼.
우리 지금 천천히 나가면, 지금 빨리 나가야지 초아가.
난리를 덜 쳐.
여보 너무 잘했어. 나 지금 너무 너무 기분 좋아.
초아 근데 진짜 진정 많이 시키면서 가야겠다.
근데 신기하다. 뭐? 이렇게 딱 마음 내주셔서.
그러게. 걱정인 건 보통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자녀랑 해야 되니까 좀 걱정하실 수도 있어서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우리 초아 이제 뉴욕 가는 거야. 이것만 잘 찍으면. 좋아, 앉아. 엎드려, 엎드려, 기다려. 잘했어. 가자.
초아야, 너 미국이 빨리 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 초아 좋겠다.
초아가 이제 우리보다 좋은 데 살아.
응.
얌전히 잘 있어야 되는데.
그러게 초아야, 원래 카메라 돌아갈 땐 또 좀 다른 거야.
그래. 그래, 초아야.
초아가 긴장해서 지렸어.
초아 완전 지렸어, 진짜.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기다려. 기다려. 오늘 최고 성공. 하이파이.
I'm 8 years old. 초아 가면 너무 슬플 것 같아. 근데 사진 보니까 초아 거기 가는 게 훨씬 더 행복하겠다.
그치, 이거 사진 진짜 이쁘지, 여기. 그리고 애들 있는 집이 좋지. 애들은 시간도 많고 강아지랑 놀 시간이 많잖아.
좋아.
근데 나 너무 벙쪘어, 얘기 듣고.
좋아요.
나는 근데 솔직히 초아 간다고 하면 되게 기쁠 줄 알았는데 산책 안 시켜도 돼서.
피곤해서 집에 탁 들어왔는데 초아가 막 반겨주면 얼마나 기뻐. 아휴, 초아야.
이런 기분 너무 오랜만이야. 누구랑 헤어지는 기분.
그치.
예삐 예삐. 미친다. 아까는 조금 슬픈 정도였는데 여보한테 말하니까 진짜 가는 것 같아서 더 슬퍼.
왜? 아직 정해진 거 아니잖아.
보내야지. 어떻게든. 좋은 사람들일 수도 있잖아.
사실 이전에 아는 형의 강아지 폴로를 2주간 봐준 경험이 있어서 강아지와 함께 한다는 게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지 대략 알았기 때문에 두세 달 임보를 하더라도 홀가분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런데 입양 소식만으로도 이렇게 울어버리다니. 폴로를 봐줄 때와 뭐가 다른 걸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폴로는 잠시 놀러왔다 간 조카였다면 초아는 잠시 머물더라도 내 새끼라고 생각하나 보다. 적어도 지금은 초아가 의지할 사람이 우리뿐이니까. 추워진 뒤로 산책 시간이 많이 줄었다. 초아가 가기 전까지 산책이나 많이 해야지. 초아야, 내일 아침에 산책 많이 하자.